강도지사님. 그리고 나집사님. 체력이 체력. 오케이. 나집사님. 그리고 여기서 광호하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네네. 민서가.
광호하고. 네, 됐어요.
이제 자리 얘기해.
광호 네가 앞으로 들어오고. 오면 여유있게 넘겨줄게.
공 저기?
이 자리야, 이 자리.
우리.
야, 오케이.
미리 얘기를 해야 돼. 미리 맞춰.
아이고.
우리 살아서 온다.
어? 영준 세트?
영준이가 세트하면 거의 우리가 이겨.
오늘 왜 이렇게 멋있어 보이지?
바꿔.
나이스.
아이고. 뒤에. 바로.
밀렸어. 넘어온다. 내 터치, 내 터치, 내 터치.
오케이, 오케이. 자, 첫 서브.
위험했어, 위험해.
화이팅, 화이팅. 자, 자, 자.
저 밟아주면 돌아간다니까, 발.
여기다. 화이팅. 기다려, 기다려. 여유있게, 여유있게.
아니 없어, 저거밖에. 내 똑바로 돼요.
바꿔.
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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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좋아.
오케이.
오케이, 괜찮으세요? 아,
아니, 우리 도전하자고 가진 거 아니지?
너 머리 맞았어.
바꿔.
아유, 나이스. 한 번 더.
나이스.
받아. 오케이, 오케이.
하이.
아, 은유라. 와, 얘 혼자 잡아줬어. 안 비벼가지고.
하나, 둘, 셋.
아니라 그래가지고 갑자기 자기 혼자서 소리 지르는 거야. 어?
자, 들어와서 네 명이서 바꿔. 뒤에 분들.
화이팅!
들어와, 같이 받아.
그렇지. 올려! 바이! 오케이. 바이! 아이고, 아이고.
떴다, 떴다.
아! 야! 야! 강조지사님! 넘어왔다! 나이스! 바꿔!
하!
뭔가 던지면 던진다. 개초보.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자, 숙이고 숙이고.
됐다.
자, 어느 정도. 수고했어, 수고했어.
자, 이제 성진이밖에 없어, 여기. 성진이. 아, 왜. 하열아, 준비해.
뒤에.
돌렸다.
나이스. 나이스. 자, 지금
준원아, 좀 더 들어와.
들어와.
준원이 거기까지 있어.
가운데로.
노란 선 오케이 됐어.
사이, 두 사람 사이.
오케이.
아이, 뒤에.
좋아. 잘 올라갔다. 없어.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어떻게 때려, 어떻게 때려.
자. 여기, 야, 성진이. 영준이 보고, 영준이.
와, 서브 좋아, 서브 좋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됐어, 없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아, 좋다.
아이, 오케이. 없어.
나이스.
아우.
사인, 사인.
벌어지고, 벌어지고.
그랬어?
영준이네. 넘겨. 한 번 더, 한 번 더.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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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바꿔.
가운데. 됐어.
길게.
바꿔, 바꿔, 바꿔. 오케이. 오케이. 야, 광호야. 됐어.
예. 올려줘, 올려줘, 올려줘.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나만 가는 줄 알았어.
야, 짝이 딱 맞는데?
오래간만이다.
간만에 한번 뛰려고요.
말.
오케이.
네.
어디 갔어?
오늘 무슨 일 있나 봐.
아, 영준이 있으면 뭐 거의 우리 게임 주는 거야.
무슨 일 있나 있나 봐.
네. 네. 자신 있게 밀어, 자신 있게 쭉쭉. 여기에 놓는 거 너무 부정하니까 약해.
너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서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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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됐다.
오케이. 그렇지.
나이스.
아니, 쳐서 먹은 걸로.
아, 괜히 열심히 뛰었네.
자, 자, 자.
잘했어.
자, 자. 리시브, 리시브. 하열아 도와드려.
자, 광호 잡아줘.
넘기고. 이런.
없어, 없어.
오케이. 찬스.
좋아. 바로 들어가지 이제.
자. 광호 조금 더 빼.
좋아, 아, 좋아.
형. 없어. 오케이. 둘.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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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오.
얘들아, 마이라고 해야 돼. 마이 안 하고 가야 돼. 아, 슈퍼 무조건 마이 해야 된다. 자, 서브세요.
서브 가자, 서브 간다.
나이스 서브. 바꿔, 바꿔.
됐어.
해.
마이, 마이.
올려.
아, 좋아.
예. 자, 찬스볼.
짧은 거 조심해, 짧은 거. 화이팅!
자, 나지사님 해결하세요.
가요.
하이고 우리에게 더 유리해졌다.
왔다!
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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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자, 자. 왼손이라 좀 길게 줘.
화이팅! 아, 나오지 끝이 그래요.
자, 자, 자.
마이 하세요, 마이 하세요.
좋아, 좋아, 좋아.
왜? 못 넘어왔다. 아, 좀 넘겼으면 되는데. 오케이.
자, 우리 마이 안 해요, 지금. 마이 좀 하고 해요. 코스 무조건 마이 해야 돼.
공 들어오면 안 돼. 공 안 들어오게 좀. 오케이.
나이스.
됐어, 찬스.
찬스.
이게
오케이. 나이스. 됐어, 됐어. 올려. 됐어, 온다. 나이스. 혼자 해결 다 했네. 나이스, 나이스.
서브했어.
자, 우리 한 번 더, 한 번 더. 리시브, 리시브. 위로 간다. 4개, 4개. 자, 하엽이 들어와.
너무 좋아.
이런.
나이스.
넘었다.
나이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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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토스 안 올리고 공격만 하는데.
자, 자, 자. 황동일인데 거의 황동일. 오, 좋다. 들어왔어. 아이.
내꺼, 내꺼, 내꺼. 기다려.
좋아.
아, 닿는데?
아, 이겼어.
아이, 심판이 제일 잘 보이는 자리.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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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아까비, 아까비, 아까비.
그렇게 뜨진 않았어. 아, 이거 닿았어요. 아, 여기 닿다고? 어, 라인.
아, 라인.
아니야, 이쪽에서 보면 비디오 판정 나중에 해볼게. 네, 나중에 해주세요.
어, 그래, 그래. 준비, 준비.
아, 이거 진짜 닿는데.
바꿔, 바꿔. 좋아요, 올려줘, 올려줘. 마이에, 마이에.
죽여! 그렇지, 바꿔!
넘어갔어.
이런, 마이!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바꿔.
나이스!
좋아.
오케이! 이거!
좋아.
야!
바꿔.
아야!
좋아. 넘어. 나이스.
야! 공격! 와, 씨! 공격!
바꿔, 바꿔, 바꿔. 마이에. 민준아.
어디, 어디?
아,
거의 던지는 아, 나이스, 나이스.
민준아. 이거 꼭 해야 돼. 너 무조건 마이.
윗사람하고 같이 아니야. 아니, 여기, 여기, 여기.
크게, 크게. 엄청 크게.
캐치가
엄청 크게. 무조건 마이.
마이!
좋아, 마이 좋아, 민지. 그렇게 해야 돼.
나이스! 또! 또 온다!
각도 잡고.
오케이! 이제 좀 살아났어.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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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끊어, 끊어.
바꿔! 말! 아, 이런! 자, 하열! 됐어!
바꿔.
어, 이제 안테나가 있어.
올려줘, 올려줘.
안테나가 있어.
타임.
역시 운동신경이 좋으라 아주 좋아. 지금 마음에 들어. 크게 스타일이네.
결승 준비하는 마음으로 대신 우리 더블 맞고 결승하면은 본전도 못 던지는 거니까 더블은 맞지 말자. 그렇죠? 집중해야 되는데 여기가 없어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자, 게임이 끝나면 지신 분이 표시하세요. X. 아, 또 바뀌었어요? 예, 진 사람이.
결승할 거예요.
진 사람이. 오케이.
자, 하나, 하나, 하나.
말.
바로.
마이. 마이.
바꿔. 좋아, 마이 좋아.
나이스. 우씨. 됐다. 야, 11점이다. 내 타치, 내 타치. 내 타치.
아니, 때려서 먹은 걸로.
네, 그 전에 내가 이렇게 2점, 2점.
자, 자. 네, 살리고, 살리고.
계속 가. 오케이, 그 정도 돼.
마이. 자, 마이, 마이, 하열.
뭐야? 아싸. 좋아, 좋아, 좋아. 잡아버릴까?
알았어, 알았어. 자, 자.
할게.
어려운 거 시도.
됐다.
No play, no play. No play, no play.
야, 이거 거의 일부러 맞춘 느낌인데.
그러니까 너무 일부러 맞춘 거야.
거의 일부러 맞춰.
좋아, 좋아.
됐어, 됐어. 흔들렸어. 페인트다.
바꿔.
오케이.
좋아.
그래!
좋아.
자, 하열!
온다.
넘어온다! 없어. 이야, 이 강타가 안 해도 이거 정말.
죽이는데?
아깝네.
광호가 지금 좋아? 아니, 광호 여기서
잠깐만 빠질게요. 잠깐만.
오케이.
잠깐만, 잠깐만.
뭐야? 공 들어왔어. 자, 뒤에 가서 해. 그 안에 가서 해. 안에 가서.
자, 공 들어오면 빨리 잡으러 가야 돼.
잠깐 빠지신대요?
아니면 위험해요 라고 얘기해줘야 돼. 어른들이 다쳐.
잠깐 빠지신다는 거죠?
네, 잠깐 빠지시면
아, 오케이, 오케이.
더블.
갑자기.
하이, 바꿔.
뒤에!
나이스.
발!
아이, 좋아.
하열. 아이고, 넘어왔다. 공이 갔어, 공이 갔어.
돌고, 돌고.
어?
우리 거야, 우리 거.
우리가.
공이 안 넘어왔어.
공 안 넘어갔어.
네, 안 넘어왔어.
공이
은근슬쩍 넘어가 버렸네.
아, 이런.
자자자. 자자자.
앞으로 가져오세요.
넘어왔어?
인사 걸었어. 오, 나이스.
야!
자자.
얼마 차이 안 난다.
자, 우리 끝내, 이제 끝내. 마무리, 마무리.
요거 하나 잡고 거기 둘.
자, 4개 남았어, 4개.
네 개, 네 개, 네 개.
마무리합시다.
나이스.
그렇지. 됐어!
와! 아, 4개. 모르겠는데?
야, 세 개.
그냥 리시브를 그냥 위로만 올리세요.
이제 모르잖아.
위로만. 예. 리시브 위로만 올리세요. 내 쫓아갈게요.
화이팅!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저기네.
야!
나이스.
무조건 저기 두네.
와!
자, 저쪽이 잡았어.
야!
잘 나가 있었네.
끝난 거야? 저쪽이 잡았어.
자자자자. 여기서 긴장해야 돼, 긴장.
몇 개 준 거야?
이게 마음이 너무 보니까 그래.
비싸 보여.
자, 긴장해서.
자, 이겨버릴까 그냥? 도전 없이? 하나, 둘, 셋! 이것도 대단하다. 이거 안 할 것 같아.
하나, 둘, 셋. 긴장, 긴장. 그다음에서 우리 녹색 선에 좀 더 들어와. 거기 있고, 나이스 뒤에 광호 조금 여기.
자, 두 개, 두 개!
예!
셋! 오, 뭐야?
하이!
네.
좋아.
야!
아이! 오케이! 오케이! 찬스!
하이!
안전하게!
동분이야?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왔다, 왔다. 이겼다.
자, 아까 여기서 많이 나겠어요.
자자자자. 마무리 마무리합시다.
빨리. 우와.
나이스.
우와. 좋아. 바꿔, 바꿔, 바꿔.
오.
야, 좋아.
그렇지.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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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이야? 아웃 아웃.
아, 진짜 아깝다.
아,
역시 심판 없어서.
반가 맞네. 아.
나이스 서브. 네. 바꿔.
오. 이런.
바꿔. 좋아.
됐어. 나이스 나이스.
야,
잘한다. 아홉이야.
아이씨. 지난이 줘야지.
오, 찍었는데 맞았어.
자, 길어요, 길어.
마무리.
아, 길면 채핑이가 받아. 됐어. 어이, 좋은데? 오케이! 두 개다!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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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자,
자, 길면 뒤에서.
누나가 너무 짧은 것 같아.
뒤에서, 뒤에서, 뒤에서.
야, 때려, 때려.
나이스.
우와!
됐다, 됐다, 됐다.
서브 있어가지고 안 하겠다.
천천히 천천히.
자, 하나 하나.
집중, 집중.
에이트인가?
와, 하나.
나이스.
됐다. 오케이. 그래야 도전 받죠. 아, 우리도 도전하죠. 하나, 둘, 셋.
자, 잘했어.
하나, 둘, 셋.
어이, 주스가 아깝다. 아, 아니, 바꾸죠.
하나 한 거야?
벌써 안 하세요?
아니야.
안 하고 있어, 우리.
이제 기다린다.
아니, 두 분 가위바위보에서 오면 되죠. 영빈이하고 아빠랑 가위바위보에서 와.
아버지 가셨는데?
아, 갔어 또?
농사일해요.